인사드립니다. 병원에 갔을 땐 살이 홀쭉했는데 이렇게 젖도 잘 먹고 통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규현 서한울 집사님 가정에 이 양가의 가문에 이렇게 예쁘고 복된 하나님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태어난 기쁨도 잠시, 또 질병의 아픔 속에 눈물도 있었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더 건강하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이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사무엘처럼 바칩니다. 아기 예수처럼 바칩니다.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믿음 충만, 권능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 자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용사로 키워 주시옵소서. 뛰어난 지혜와 총명, 하나님 영광 위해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평생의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빛내고 교회를 빛내고 가문을 빛내고 세상에 빛이 될지어다. 지혜로 승리하게 될지어다. 주님 앞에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